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유평화통일티비의 통일톡 아줌마입니다. 이번 방송은 팔 일오 광복절에 즈음하여 우리 사회의 갈등을 치유하고 올바른 통일관 확립을 위하여 남북한 정부의 정통성 문제와 분단 책임 소재에 관하여 일, 이 부로 나누어 특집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 부 방송으로 정통성 문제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삼 일 후면 제칠십육 주년 팔 일오 광복절입니다. 우리는 팔월 십오일을 광복절로 정하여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며 기념행사를 하고 있죠. 하지만 언젠가부터 우리 사회는 진영과 정파의 이해관계로 나뉘어 쪼개진 두 개의 팔 일오 행사를 갖는 불행한 현실 속에 빠졌습니다. 그럼 이런 불행을 가져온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핵심 요인은 보수 우파와 진보 좌파의 이념 성향과 역사 인식을 바탕으로 남북한 정부의 정통성 문제를 둘러싼 양진영 간의 정치적 헤게모니 싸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한 대표적 사례로 작년 제주도의 칠십오 주년 광복절 기념행사를 들 수 있습니다. 이날 김원웅 광복회장은 제주도 지부장이 대독한 축사에서 대한민국은 민족 반역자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유일한 나라가 됐고 이승만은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폭력적으로 해체하고 친일파와 결탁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원희룡 제주지사는 김원웅 광복회장의 기념사는 우리 국민 대다수와 도민들이 결코 동의할 수 없는 매우 치우친 역사관이 들어있다고 비판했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북한도 김원웅 회장의 축사 내용과 매우 유사한 논리로 우리나라 건국과 정부의 정통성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일성 저작집에는 민족 반역자인 이승만은 해방된 우리나라에 부르조아 공화국을 수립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친일파, 민족 반역자를 비롯한 반동분자들을 비호하며 그들을 중심으로 한 반인민적인 정부를 세우려는 미국의 야망을 드러내놓은 것이라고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김일성의 주장은 그의 저작집, 전집 등에 수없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주장의 핵심은 이승만이 국가와 정부를 먼저 세워 분단의 책임이 이승만에게 있고 그가 세운 국가와 정부는 친일 반역 정권이기 때문에 정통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제국대학의 조센징이란 책에는 김일성과 남한의 일부 좌파 성향 인물들의 이 같은 주장과는 매우 상반된 내용이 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설립 과정을 예로 들어볼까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북조선 종합대학 창립준비위원회를 조직하고 김일성 종합대학 설립을 추진했으나 인적 토대가 턱없이 부족했죠. 천구백사십오 년 당시 대부분의 고등교육기관이 서울에 집중되었었기 때문에 평양 등 북한 지역의 대학과 전문학교 졸업자는 삼사십 명에 불과했기 때문이었죠. 김일성은 우수한 교수진 확보를 위해 남조선에서 인테리들을 데려올 때 대하여라는 지시를 내렸고, 이에 따라 공작전담반을 서울에 파견해 서울대학 교수를 중심으로 동경제국대학 출신자 확보에 적극 나섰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사십육 년에 이십여 명의 남쪽 교수를 김일성 종합대학 교수로 채용하였는데 이들 중 대다수가 제국대학 출신의 서울대 교수였답니다. 북한은 이에 그치지 않고 육이오 전쟁 당시 퇴각하는 인민군대에 의해 납북된 이른바 남반부 대학 교원단들을 김일성 종합대학에 배치하였는데 이들 중 다수도 제국대학 출신이었답니다. 이처럼 제국대학 출신자들의 북한 교육과 학술계에 미친 영향은 천구백오십이 년 설립된 북한 과학원을 통해 확인이 가능한데요. 당시 과학원의 최고 학사인 원사 총 열 명 중 일곱 명이 제국대학 출신이었고 자연과학 분야는 여섯 명 모두 제국대학 이공계 출신이었답니다. 따라서 제국대학 출신 인사들은 북한이 가장 적대시하는 계층이지만 북한 교육과 학술 분야의 설계 및 성장의 토대를 구축하는 데 절대적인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현재 남한 사회에서 야기되고 있는 남북한 정부의 정통성 논쟁은 김일성의 주장대로 남북한 분단의 책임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한 책임론을 주장하는 세력들의 대부분이 대한민국 건국과 정부 수립을 폄훼하거나 부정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남한 책임론을 주장하는 핵심 근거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들은 그 근거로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삼일 전라북도 정읍에서 있었던 이승만의 정읍 발언을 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승만이 정읍 발언에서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했다는데 당시 서울신문에 실린 발언 내용을 보면 왜곡 과장된 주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신문에 의하면 이승만은 이제 우리는 무기한 휴회된 미소공동위원회가 재개될 기색도 보이지 않으며 통일정부를 고대하나 여의케 되지 않으니 우리는 남쪽만이라도 임시정부 혹은 위원회 같은 것을 조직하여 삼팔 이북에서 소련이 철퇴하도록 세계 공론에 호소해야 될 것이니 여러분도 결심해야 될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하는 것으로 오해받을 소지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나온 전후 상황을 살펴보면 그들의 주장이 왜곡, 과장된 것임이 명백해집니다. 당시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있었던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에 따라 한반도에서 신탁통치 실시와 통일된 임시정부 수립을 위해 미소 양국 대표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부터 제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북한 측은 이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기관을 만들어 북한 지역에서 단독으로 토지개혁을 실시하는 등 사실상의 단독정부 행세를 하고 있었죠. 거기에 더하여 소련 측은 통일임시정부 수립을 협상하는 미소공동위원회에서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했고 급기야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경에 사실상 협상이 결렬된 상태였답니다. 반면 남한 지역은 좌우익의 충돌과 미군정의 소극적인 민생정책으로 정치의 혼란과 어려운 경제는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남한 정국의 난맥상을 타개하기 위한 자구책으로 제시한 것이 바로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승만의 정읍 발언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과 해방 직후 남북한 모두 고급 인력난 해결을 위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일제 식민지 시대 인사들을 불가피하게 이용했던 상황들을 애써 외면하면서 남쪽에만 그 질곡의 멍에를 씌우려는 이들의 의도와 그 목적이 무엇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음 이 부 방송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북한 정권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까지 북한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역사적 사실을 통해 한반도 분단의 책임 소재를 좀 더 심도 깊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부 방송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방송 제작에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세요. 자유평화통일티비의 통일톡 아줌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